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견지망월이라는 말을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견지, 손가락으로 가리킨단 말이죠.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키지만 정작 달은 보지 않고 손가락만 보는 경우를 우리가 견지망월이라고 얘기합니다. 본질을 보지 않고 드러나는 껍질만 주목하게 될 때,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보지 않고 말하는 사람의 말만 들을 때, 이거를 우리가 견지망월이라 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달을 가리키는 사람의 손가락만 보면서 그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려고 한다면 그 마음을 헤아리기는 불가능할 것입니다. 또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다면 그 마음을 안다고 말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손가락을 가리켜 달을 가리킨다면 그 손가락과 달을 함께 볼 수 있어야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설교 제목이 표적이에요. 여러분, 조금 어렵습니다. 말씀도 많고 조금 어렵지만 여러분 좀 귀를 좀 기울여 주시고 설교를 좀 잘 따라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표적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사메이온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영어로 간단해요. 시그널, 사인이라는 뜻이에요. 표지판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표지판을 우리가 보고, 표지판은 어떤 기능을 우리가 합니까? 표지판을 보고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결정하고, 표지판을 보고 그 표지판 이후에 어떤 표지판이 가리키는 목적지들을 저희가 구분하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표지판이 있는데 표지판만 보고 있으면, 그리고 우리가 다 왔다라고 얘기한다면 그것처럼 어색하고 이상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표지판이란 말 자체가 무언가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손가락으로 무엇을 가리키는 견지처럼 시그널, 이 표적은 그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요, 눈에 드러나는 것과는 달리 그 속에 숨어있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 성경은 표적이다 라고 얘기해요. 오늘 또 12절에 이것이 표적이다 라고 말했거든요. 여러분, 성경에 표적이란 말이 나오면 좀 주의 깊게 성경을 보셔야 됩니다. 그냥 여러분이 읽는 대로 이해된 대로 아, 이 말씀이구나 하고 서둘러서 말씀을 이해해버리면 그 속에 숨어있는 meaning을 놓치게 됩니다. 표적이란 말 자체가 시그널, 무엇인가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표적이란 말이 나오면 여러분 성경을 유심히 또 숨어있는 meaning이 뭔지를 여러분 깊숙하게 좀 묵상하셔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두 가지 예만 한번 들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첫 번째 표적을 행하신 곳이 가나안 혼인잔치의 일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물을 포도주로 바꾸었습니다.
예수님이 혼잔집에 갔는데 이 잔치에 꼭 필요한 포도주가 떨어진 사건이 벌어졌죠. 여러분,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다는 것은 위기를 의미합니다. 만약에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잔치집은 망하는 것이죠. 그 잔치집은 안 하는 것보다 못하는 아주 망한 잔치집이 되는 것입니다. 이 위기의 순간에 예수님이 나서시죠. 예수님이 나서셔서 돌 항아리, 결례를 정결의식을 행하는 돌 항아리 6개에다가 물을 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물을 가득히 붓죠. 그리고 그 물을 이제 그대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명령하십니다. 하인들은 순종했고 그 항아리를 갖다 주죠. 그랬더니 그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고 극상품의 포도주가 되어서 잔치를 흥겹게 마무리할 수 있었다 라고 이렇게 이 이야기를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첫 번째 이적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만약 우리가 견지, 망월 시각으로 이 말씀을 해석한다면, 야, 예수님 참 능력 있으신 분이시구나. 물 같은 내 인생에 예수 만나면 포도주 되는 거구나. 아, 이 땡 잡았네. 내가 못하는 능력 예수님 믿으면 할 수 있는 거구나. 예수님 믿으면 내 가치가 달라지는 거구나. 내 신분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거구나. 라고 예수님의 능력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해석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더 열심히 믿어야 되겠다. 열심히 믿어서 내가 더 능력 있고 더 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견지망월입니다. 겉으로 해석하는 해석이죠. 그 속에 숨어있는 숨은 meaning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적이란 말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갖고 있는 숨은 meaning이 뭘까요? 여러분, 제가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우리 인생의 위기를 얘기하는 것이죠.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는 사망과 절망을 궁극적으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부자여도, 아무리 건강해도 인생의 마지막을 우리 힘으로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는 없죠. 잔치집에 포도가 떨어지는 것은 필연적인 인생의 결과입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예수님이 그를 치료하시는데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시냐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결의식을 행하던 돌 항아리에 물을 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물을 부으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돌 항아리가 비어 있었다는 것을 뜻하죠. 여러분, 정결의식을 행하던 돌 항아리가 비어 있었다는 것은 정결의식이 뭐냐면 밖에 사람이 안으로 들어올 때 유대인들은 반드시 손을 씻어야 됩니다. 밖에 사막 지역이라서 손이 더럽고 그러기 때문에 부정한 거예요. 손을 안 씻고 들어오면 부정한 자가 돼요. 그래서 밖에서 안으로 들어온 사람은 반드시 손을 씻어야 됩니다. 그리고 손님을 자기 집으로 들이려고 하면 이 물 먼저 가장 먼저 준비를 해야 돼요. 손을 씻어야 자기 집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안 씻고 들어오면 부정한 자가 들어오는 것이 되기 때문에 가장 항상 이 정결의식에 사용하는 물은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게 율법이에요. 근데 이 잔치집에 보면 돌 항아리가 비어 있었어요.
여러분, 잔치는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곳이죠. 많은 사람들이, 손님들이 드나드는 곳이 잔치집입니다. 근데 이 잔치집 하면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돌 항아리, 정결 예식을 행해야 할 이 물이 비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이 잔치집의 사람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 잔치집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지 못했다는 것을 뜻해요. 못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두 가지 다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지켜낼 능력을 상실한 유대 종교와 세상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이 이 돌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득히 채우라 그랬어요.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이 율법을 다 이루셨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정결의 항아리에 이 물이 가득 찼다는 것은 사람을 정결하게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 자신이 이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낼 수 있는 분이심을 지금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셨어요. 그리고 갖다 주라고 그랬더니 그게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잔치는 포도주 가운데 기쁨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예수님이 율법을 다 이루셨고 그 예수님 안에는 이제 참된 포도주 가운데 기쁨 가운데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참된 평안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정리해보면 2장 11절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첫 표적을 행했어요. 그 표적은 무엇 때문에 행했습니까? 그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여러분, 제가 언젠가 설교해 드렸는데 영광이 뭡니까? 어떤 존재의 어떠함이 드러나는 걸 영광이라 그랬어요. 만약에 제가 길을 가다가 어깨를 부딪혀서 인상을 팍 써요. 그게 저의 영광이에요. 왜요? 이 죄인된 본성이 드러났기 때문에, 저의 꼬라지가 드러났기 때문에 그게 제 영광이에요. 안 좋은 영광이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 그것이 영광이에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셔요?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시고 우리를 구원하기에 오신 분. 그 사실이 가나안 혼인잔치를 통해서 그대로 오롯이 드러났단 말이에요. 이게 영광입니다. 그래서 주의 영광이 이 사건을 통해 드러났어요. 제자들이 그걸 보고 예수님의 존재를 믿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표적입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오병이어를 기억하십니까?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이 먹었죠. 사람들이 놀라고 말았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한 사람이 하루 먹을 수 있는 양식을 벌 수 있는 돈이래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일해봤자 하루 일할 양식밖에 못 버는 게 그 당시에 노동자의 삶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서 말씀만 들었어요. 하루 종일 말씀만 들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 한 끼를 거나하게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일도 안 했는데 예수님이 한 끼를 해결해 주셨어요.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야, 어떻게 이런 분이 있냐? 아, 이분은 진짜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인가 보다 라고 고백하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을 모셔다가 왕으로, 임금으로 삼으려고 사람들이 막 웅성거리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보고 도망가 버리시죠. 혼자 산으로 따로 얼른 숨어버리십니다. 그리고 다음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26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예수님이 다음날 제자들과 그래도 끝까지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쫓아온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5,000명 중에 상당수는 가고 나머지 사람들이 있었을 때 그 이유를 설명해 주는데요. 너희가 나를 찾아온 것은 표적을 봐서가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불러서 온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줘요. 그리고 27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것이니라. 좀 어렵지만 이런 말씀을 하셔요. 썩어질 양식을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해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일한다는 것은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 가운데 사용하는 일한다는 말은 28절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를 믿는 거예요. 그냥 쉽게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런 면에서 본다면 저와 여러분은 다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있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이 일을 하는 것이 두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자면 하나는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는 것이 하나 있고, 여러분의 표정이 오늘은 만만치 않겠다는 표정이에요. 잘 따라오세요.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 일한다는 것, 믿는다는 것이 두 가지 양식이 있어요. 하나는 썩는 양식을 위해 일한다는 것, 하나는 썩지 않는 영생을 위해 일한다는 이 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썩는 양식을 위해 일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 여러분 그것을 좀 이해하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26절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보면요. 썩는 양식을 위해 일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에 하나님을 쫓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했어요. 아, 이분 내가 일해서 겨우 벌 수 있는 하루 양식을 이분은 그냥 말씀 한마디로 해결해 주시는 능력자구나. 이분을 따라다니면 적어도 먹을 것은 걱정하지 않겠구나. 우리의 밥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시구나 생각을 하고요, 예수님을 쫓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긴 믿었지만 그 믿는 이유가 예수님의 능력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예수님이 쓴 단어 중에 너희가 표적을 본 것이 아니다 라는 표현을 26절에서 쓰셨는데요. 표적을 본 것 봤죠, 여러분. 그 기적을 봤잖아요. 근데 표적을 안 봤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표적의 meaning을 해석해내지 못했다는 뜻이죠. 예수님이 왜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켰는지 그 숨은 meaning을 찾아내지 못하고 그냥 겉으로 야, 예수님이 대단하신 분이구나, 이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시는 능력자이시구나, 이것만 보고 예수님을 쫓았다는 거예요. 그 자체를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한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냥 예수님의 능력만 보고 예수님 쫓아다니면 잘 먹고 잘 살고 부자 되고 성공하고 형통하고 그러니까 예수 믿는 거야 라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거예요. 믿긴 믿는데 그것이 이유가 되면 그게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는 것으로 예수님은 표현하셨다 그 말입니다. 어렵지 않죠? 근데 동의는 잘 안 되시죠? <laughs> 쉽지 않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사실 그런 의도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썩지 않는 양식으로 일한다는 것은 그럼 뭘까요? 이 제자들과의 대답 가운데 제가 보는 것은 예수님 자신을 의미합니다. 30절에 제자들이 이렇게 질문해요. 그러면 도대체 표적이 뭡니까? 당신이 하시는 일은 뭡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데 예수님이 기나 길게 쭉 얘기를 하시는데 다 읽을 수 없고 제가 두 절만 정리해서 51절, 54절, 55절만 정리해서 읽어드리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셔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사람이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도대체 썩지 않는 양식을 위해 일하는 게 뭡니까? 다시 그 말을 우리가 좀 우리식으로 바꾸자면 예수님을 바로 믿는다는 것은 뭡니까? 도대체 예수님을 바로 믿는 것은 어떻게 믿어야 믿는 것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죠. 이 질문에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내 살과 내 피를 먹고 마시는, 내 살을 양식으로 먹고 내 피를 음료로 마시는 그것이 썩지 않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다 라고 풀어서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자가, 예수님을 먹고 마시고 그래서 예수님을 이렇게 따르는 자가 썩지 않는 양식으로 일하는 거다 지금 풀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제가 좀 제식으로 정리를 해보면 예수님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존재, 그 존재를 보고 따라가는 게 참되게 예수님을 믿는 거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좋아합니다. 많은 분들이 예수님이 우리를 치료하셨다라는 사실에 굉장히 환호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예수님의 어떠한 능력보다 예수님의 존재를 놓쳐버린다면 저희의 믿음은 썩는 양식을 위해 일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존재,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살과 피라고 하는 양식과 음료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표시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얘기를 듣던 사람들이 여러분의 표정처럼 되게 어려워했던 모양이에요. 어렵다. 도대체 무슨 얘기 하는 거냐. 사람들이 하나 둘 떠났습니다. 제일 처음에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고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하나 둘 다 떠나고요. 그 많던 사람 다 떠나고 12명만 남았어요. 제자들 12명이 남았을 때 예수님이 질문했어요. 너희들도 갈래? 내 말이 어렵다고 너희들도 갈래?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그런 얘기를 하죠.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내가 네게로 가오리까. 베드로는 알았어요. 적어도 예수님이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지, 믿음이 무엇인지를 베드로는 조금 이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으니 내가 네게로 가오리까 말씀드렸던 것이죠. 여러분, 오병이어 속에, 표적 속에 숨어있는 meaning은 뭐냐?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고 음료가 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오병이어를 일으키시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기 위해서 그걸 한 게 아니라 예수님 자체가 우리의 생명의 떡이요 우리의 생명의 음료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행하신 거예요. 여러분, 저는 먹는 거에 상당히 민감합니다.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 배고프면 우리가 뭔가를 먹지 않습니까? 배고플 때 뭔가를 먹으면 힘이 나요. 그게 양식이에요. 우리 인생 가운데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행복해하는 그 근거가 있단 말입니다. 그 근거가 뭐냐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양식으로 음료로 삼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 행하신 십자가의 그 은혜, 나를 위해 살을 내어주시고 피를 내어주신 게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이니까 십자가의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야, 예수님 이렇게 나를 사랑하신 분이시구나. 이 예수님의 사랑이면 나는 행복하다. 이 예수님의 사랑이면 나는 힘이 난다. 내 인생의 문제와 아픔들이 여전히 있지만 나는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이 문제와 당당하게 싸울 수 있는 용기가 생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바로 썩지 않을 양식을 위해 일하는 것으로 예수님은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존재, 예수님의 어떠하심을 지금 설명해내고 있는 것이죠. 배고픔을 해결하는 어떤 능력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요. 배고픔을 해결해 주면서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얼마나 필요한 분인가를 설명해 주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요한복음에는 이런 표적이 7개가 등장해요. 여러분, 7은 뭡니까? 완전수예요. 그것은 예수님의 표적이 더할 것도 뺄 것도 없이 완벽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미 우리에게 참된 양식과 음료 되심을 이미 다 보여줄 것 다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려고 한다면, 우리가 알려고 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천사들이, 오늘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천사들이 말해요. 온 세상에 미칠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한다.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해 구주가 나셨다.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다 라고 이렇게 천사들이 선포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진짜로 우리가 아는 평화 그 모습 그대로 이루어졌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평화하면 전쟁도 없고 사이좋게 다 지내고 너도 나도 웃을 수 있는 그런 것을 평화라고 저희가 얘기하죠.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정말로 그렇게 평화가 임했느냐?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지금 이 예수님의 제자들, 지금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이 사실을 전하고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다 이렇게 천사가 선포했어요. 그리고 목자들이 경배하고 돌아갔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 왔습니까? 동방박사들이 왔어요. 마태복음 2장에 나와 있죠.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런데 뭘 보고 왔냐면 페르시아에서 별을 보고 이렇게 따라왔어요. 근데 별을 보고 따라왔는데 별이 어디까지 인도를 하냐면, 여러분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나셨습니까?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잖아요. 그러면 별이 베들레헴까지만 인도하면 돼요. 근데 별이 어디까지 인도해 버리냐면 예루살렘까지 인도해 버립니다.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서 예루살렘 성까지 와요. 그래서 예루살렘의 별이 딱 멈추니까 동방 박사들이 딱 멈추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왕이 어디에서 태어날까? 예루살렘에서 왕이 태어날 곳은 왕궁이다. 그래서 헤롯 성전에 가서, 헤롯 왕궁에 가서 얘기하는 거예요. 왕이 태어났다고 하는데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헤롯이 깜짝 놀랍니다. 아니, 내가 왕인데 어디서 왕이 태어났단 말이냐? 난리가 나요. 법석을 떨고 서기관들 불러다가 성경책 찾아보게 하고 막 찾아보게 합니다. 그래서 찾아낸 게 베들레헴에 메시아가 오신다는 구절을 찾아내요. 그래서 헤롯이 이 동방박사에게 얘기합니다. 너희 잘못 왔어. 베들레헴에 가봐. 거기에 왕이 태어난다고 기록되어 있어. 혹시 그때 태어난 거 확인하면 나한테도 얘기해줘 하고 동방박사들을 보내게 되죠. 근데 신기한 것은요, 그 뒤에 동방박사들이 궁을 나와서 9절에 동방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예루살렘 바깥으로 나오니까 별이 또 움직여요. 별이 움직여서 어디로 인도하냐면 베들레헴으로 이 동방박사들을 예수님 앞으로 인도해냅니다. 그리고 다시 왕께로 가려고 했는데 천사가 그걸 막아요. 동방박사들은 경배하고 그냥 가버리죠. 나중에 헤롯이 속은 줄 압니다. 속은 줄을 깨닫고 화를 내면서 어떻게 합니까? 베들레헴과 그 지경에 있는 2살 아이의 모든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아기로 태어났잖아요. 예수님 외에 모든 베들레헴의 2살짜리 아이들은 다 이 헤롯 때문에 죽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평화인가요? 우리가 생각하는 평화, 모든 것이 잔잔해지고 모든 것이 아름다워지고 모든 것이 선하게 되는 그런 평화라고 한다면 이 베들레헴에는 평화가 아니라 아주 큰 고통과 아픔이 임했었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희 민서가 5살인데 2살이었다고 쳐요. 예수님이 오신 것 때문에 제 민서가 죽었다고 친다면, 예수님이 온 것 때문에 제 딸이 죽었다고 친다면 여러분 그 예수님 기쁨으로 누릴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 예수님이 오신 걸 두고 평화로다라고 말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거의 불가능한 얘기일 거예요. 베들레헴 지역에는 그런 아픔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이 평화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 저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 그랬어요. 도대체 무엇이 평화냐? 도대체 무엇이 평화에서 예수님 오시고 2살짜리 아이들이 다 죽는데도 하나님은 평화라고 선포하시느냐? 여러분 14절 말씀으로 한번 돌아가 보아야 합니다. 14절 말씀 보면 하늘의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평화 앞에 한 가지 조건이 들어가 있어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이 말은 하나님의 아들이 왜 이 땅에 왔는지를 이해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이해하는 사람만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누릴 수 있는 평화, 지금 그 평화를 하나님이 얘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가 다시 좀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도저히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있는 능력도 실력도 없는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모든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시고 친히 우리의 양식과 음료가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그 말이에요. 그 사실을 믿고 그 사실을 고백하는 사람에게 우리 하나님은 평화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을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어요. 대강절을 맞고 있어요. 여러분 대강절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을 기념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어떤 것을 기념해야 되느냐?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예수님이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존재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면서 준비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성탄의 평화의 참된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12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표적이란 단어가 등장해요. 강보에 싸인 아기를 볼 것인데 구유에 누워있다. 그리고 그 아기가 너에게 표적이 될 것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표적은 분명히 시그널이라고 그랬어요. 그냥 아기, 어유 그냥 겸손하게 오셨네. 아유 그냥 야, 그렇게 낮고 천한 곳으로 오셨네. 여러분 그렇게 그냥 고개 한번 숙이고 착한 척 너스레를 떠는 그런 정도의 겸손을 얘기하는 것 아닙니다. 그냥 어느 정도 낮아짐을 얘기하는 그 정도 낮아짐 아닙니다.
여러분, 구유라고 하는 게 밥통이에요. 말이 밥을 먹는 밥통입니다. 그 구유에 아기가 놓여 있어요. 아무런 힘도 능력도 없는 아기가 놓여 있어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아기가 되어 밥통 위에 놓여져 있습니다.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겠습니까? 세상에 밥이 되어 오신, 밥이 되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이죠. 세상이 예수님을 먹고 세상은 살게 될 거예요. 세상에 저와 여러분처럼 성도로 부름받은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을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믿어져요. 그분이 나의 죄를 위해 죽었다는 사실이 믿어져요. 그래서 그 믿어지는 믿음 때문에 예수님이 좋아져요. 예수님 그 죽어졌다는 그 사실 때문에 환경이 어떻게 됐든 상관없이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상징적으로 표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냥 적당히 겸손한 것, 적당히 착한 것 아닙니다. 세상의 양식을 위하여 짐승과 같은 세상을 위해서 양식으로 자기 자신을 내어던지기 위하여 오신 하나님 그분의 이야기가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로 지금 표적으로 드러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십자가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세상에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태어나자마자 생일날, 첫 번째 생일날 구유에 아기를 눕혀놓고 지금 그것을 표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치는 소유에 있지 않습니다. 존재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왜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셨는가? 우리 존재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오시자마자 첫 생일부터 나는 이렇게 죽을 거야. 나는 이렇게 너희들을 위하여 양식이 되어 죽을 거야. 라고 지금 설명해 주는 목적이 누굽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그토록 짐승의 밥이 되어 죽을 그런 표적을 보여주시는 그 이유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그 표적의 목적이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성탄절을 준비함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이 죽기 위하여 오신 이 예수님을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아기에 누워있는 구유에 누워있는 예수님은 보기 좋은 사진이 아닙니다. 사실은 아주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고자 이 땅에 짐승의 말밥통 위에 아기로 죽으시기 위하여 잡혀먹기 위하여 오신 그분의 사랑이 담겨있는 표적이 바로 그것이에요. 그것을 보면서 주님, 저를 이렇게 사랑하십니까? 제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존재였던가요? 깨닫게 되고 그 사랑에 떠밀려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우리가 서가는 것이죠. 대강절 두 번째 주일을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참된 성탄의 기쁨을 맞이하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로 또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한번 떠올리는 그런 대강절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